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함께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 바라보시고 예수님 더욱 많이 생각하시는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의 중요한 가치 중 하나는 사랑이죠. 어, 오늘날 많은 영화나 소설, 드라마, 뭐 노래의 주제가 사랑이지 않습니까? 세상을 버티게 하는 힘이 사랑이죠. 어, 그래서 사랑이 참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어, 이 예수님, 이 성경이 기록되어질 때 당시, 그러니까 어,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편지를 쓸 때 당시 사랑은 일반적으로 에로스의 사랑이었습니다. 사랑하면 에로스였는데 이것은 가치에 끌리는 것입니다. 조건적인 사랑이지요. 예를 들면 아름다운 여인이 있습니다. 그럼 아름다운 여인을 보면 남성은 그 아름다운 여인에 끌리게 되죠. 본성에 끌리는 겁니다. 우리의 본성은 돈이나 권력이나 성 같은 것에 끌리게 되어 있지요. 어떤 가치를 보면, 어, 예를 들어서 권력 있는 사람 주위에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부유한 사람 곁엔 사람이 많지요. 거기에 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사랑이란 단어는 아가페, 아가토스, 아가페의 사랑인데요. 이 아가페의 사랑은 가치가 없음에도 사랑하고 끌리는 것, 조건적이지 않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음, 성경에 사랑이 처음 기록된 단어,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맨 처음 사랑이란 단어가 등장한 곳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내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일러준 그 땅에 가서 번제를 드리라. 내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 그러니까 여기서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을 말하죠. 부자 관계의 사랑을 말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의 사랑.
그리고 신약에서 사랑이 처음 등장한 단어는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인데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여기도 부자관계죠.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이 이삭과의 관계, 또 예수님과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 다 어떤 관계죠? 아버지와 아들 관계죠. 세상에 많은 사람이 사랑을 노래합니다. 또 사랑으로 살아갑니다. 연인 관계, 부자관, 아, 부부 관계, 또 친구 관계 다 사랑으로 사는데 거기에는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그 사람과 이별할 수도 있어요. 부부가 왜 이별할까요? 서로의 생각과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별하지요. 친구도 이별할 수 있어요. 어떤 세상의 것들도 다 변하지요. 그 사랑이 변합니다. 그런데 변할 수 없는 가치와 사랑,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무슨 사랑이죠? 부모와 자식의 사랑이죠. 세상의 사랑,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람의 외모와 조건과 형편을 보며 만나기도 하지만 헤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모는 내 자식이 잘났든 못났든 장애를 가졌든 건강하든 내 자식 형편이 어떻든 늘 사랑해요. 변하지 않아요. 부모가 마지막 눈을 감을 때까지도 자녀를 잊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일 뿐만 아니라 이 사랑은 사랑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어떻게 해요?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는 사랑. 그 독생자를 내어주시는 사랑은 무조건적일 뿐만 아니라 변함없는 사랑이죠. 그리고 이 사랑을 아는 사람은 그 사랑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며, 이 무조건적인 사랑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사랑은요, 죄인까지도 사랑하는 거예요. 어떤 누구도 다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 안에 모든 사람을 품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조건과 가치와 형편을 따라서 내가 구별하고 내가 나뉘지만 이 사랑 안에는 하나로 묶는 띠가 되는 거죠. 이 사랑 안에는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삼 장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 앞절인 십이 장 삼십일 절의 말씀부터 이해가 되어야, 그러니까 전체 맥락을 보아야 되는데요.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왜 얘기했죠? 사도행전 십이 장은 무슨 장이죠? 은사장. 수많은 은사들이 있죠. 예언하고 병 고치고 또 영을 분별하고 방언하고 통변하고 수많은 은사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그 많은 은사들을 가지면서 서로 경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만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고린도 교회가 분열하고 갈등되어 나누는 아픔을 겪게 되지요. 그래서 큰 은사를 구하라는데 여기 크다라고 하는 메가스는 위대하다라고 하는 최상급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개 중에 가장 좋은 것이라고 하는 우열을 분별하기보다는 가장 위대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장 큰, 가장 위대한 은사를 사모해야 되고 나가는 것은 또한 그 다음 절에 삼십일 절 후반절에 보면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 가장 좋은 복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좋은 성공이라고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좋은 소원이라도 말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말하는 게 뭐였죠? 길이라는 거예요, 길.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걸어가는 길, 부자의 길, 권력의 길, 명예의 길, 길. 각자 모든 사람들은 자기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각자 모든 사람들은 각자 백인 백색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요. 자, 그런데 아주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사랑이 없으면 영을 곱하는 것과 같아요. 여러분, 십, 백, 천, 만 인생을 살아가면서 열심히 쌓죠. 열심히 소유하죠. 열심히 쌓게 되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백을 쌓고 어떤 사람은 천을 쌓고 어떤 사람은 만을 쌓았다고 해볼까요? 그런데 그 마지막에 곱하기, 사랑이 없으면 곱하기 영이 되어요. 영. 곱하기 영은 뭐죠? 영이에요. 곱하기 영은 영이에요. 백이 됐든 천이 됐든 십만이 됐든 천억이 됐든 뭐 그 앞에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많이 쌓았느냐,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랑이 없으면 곱하기 영과 같아요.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하기에 이것은 길이 되는 겁니다. 길. 각자의 걸어가는 길 속에 이 사랑이야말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참되고 의미 있는 것임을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여러분, 여러분은 사랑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이 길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길입니다. 예수님이 그 길 되셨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십니다. 예수님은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셨고 변함없이 사랑하셨고 원수까지 사랑하셨고 죄인까지 사랑하셨고 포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 길을 여러분 걸어가십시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고린도 교회의 사랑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일 절의 얘기를 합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방언, 방언들이라는 복수인데요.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방언, 이게 합쳐서 그러니까 서로 소유격으로 되는 건데요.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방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초대교회에서 방언은 천상의 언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고결하고 가장 귀한 언어가 방언이다. 방언이야말로 하늘의 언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방언을 사모했고 방언을 하는 사람들은 그 방언의 소리를 함으로 나는 천사의 말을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그냥 잡음처럼 귀만 시끄럽게 하는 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방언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방언의 은사를 받고 그 은혜 안에 머물러 보면 이것이 정말 큰 은혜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도 보면 영으로 비밀을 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이 방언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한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방언이야말로 얼마나 참으로 귀하고 소중한 은사입니까? 그런데 그 방언마저도 사랑이 없으면 그저 소리나는 꽹과리가 될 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이 절에 이야기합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비밀이라고 하는 비밀은요, 미스테리온이라고 하는 원어의 뜻인데요, 신비, 비밀 이런 뜻이 있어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도 보면 천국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 허락되었다라는 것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천국 비밀, 하늘의 신령한 비밀을 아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참으로 귀한 것이죠.
그 모든 비밀과 신비를 알아, 알고 또 모든 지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이 지식이라고는 그노시스에서 영지주의, 그노시스주의가 나오게 되었지요. 이 신령한 지식을 알아야만 구원 얻는다고 하는 이 이단이 여기서 나온 것이지요. 여러분, 지식은 뭐죠? 힘이 됩니다. 지식은 권력이 되고요. 지식은 부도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뭘 소유하려고 하죠? 지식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학문의 최고봉에 오르려고 하지요. 그래서 좋은 대학을 가는 목적이 뭐죠? 권력과 부를 얻기 위한 것이죠. 모든 지식은 세상의 최고의 권력과 부를 소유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그 다음에 이 절 후반절에 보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믿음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상기시킵니다. 너희 믿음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명하여 저기로 옮겨질 것이라 하여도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어떻게 해요? 못할 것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믿음은 능력을 일으키는 기적, 응답받는 능력의 비밀이 기-, 이 믿음에 있다고 말씀하셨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산을 옮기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마저도, 그 믿음을 행하는 이적과 능력을 행하는 것마저도 어떻게 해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곱하기 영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야기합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전 재산을 들여 구제하여도, 여러분 구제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부터 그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서 중요한 내용이 육 장에 처음 시작될 때가 뭘까요? 구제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육 장의 내용이 구제, 기도, 금식으로 이어지지 않습니까? 예, 그만큼 중요한 것이 구제예요. 그런데 모든 것, 전재산, 내 모든 것 들여서 구제해도 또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것, 마지막 순교의 순간까지 이르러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일, 이, 삼 절의 첫 단어가 뭐로 시작하죠? 내가요, 내가, 내가. 누구를 말하죠? 사도 바울을 말하죠. 사도 바울의 사역은요, 그 평생의 삶이 수고하고 애쓰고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주리고 굶고 헐벗는 삶을 살았습니다. 무엇 위에요? 예수님 위에, 복음 위에 살았지요. 그 모든 복음의 삶, 그 평생의 삶이 오직 주를 위해 살아갔던 그 삶이 사랑이 없는 삶이면 아무 유익이 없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내가로 시작하는 일, 이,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절과 삼 절에도 사랑이 없으면, 이 절 후반절에 보면요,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라고 하고요. 삼 절도 삼 절 후반절에 보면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무슨 말일까요? 음, 모든 일을 행할 때 내가 오늘 일, 이, 삼 절에 나왔던 것처럼 무슨 방언을 하고 지식을 알고 믿음으로 이적을 행하고 또 구제를 하는 것, 알고 보면 내가 다 타인에게 도움을 주고 타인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것이 다 나의 삶의 결과로 돌아오게 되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결국 우리의 삶의 동기를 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동기. 왜 그 일 하는가? 무슨 이유로 그 일을 하고 있는지를 보고 계신 분이라는 거죠. 내가 전 재산을 주고 구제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이 나의 삶에 아무 유익이 없다. 무슨 말이죠? 주님은 내 삶의 동기를 보시는데 그 동기가 뭐가 되어야 될까요? 사랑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변함없이 한결같이 조건적이지 않는 그 사랑으로 예수님이 살았던 그 사랑을 내가 살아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행전 십삼 장의 사랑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낼 수 있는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